영언론. 손흥민의 팀 내 최저 평점 혹평. 십구 분을 뛰며 경기 말미 결정적인 기회를 놓친 손흥민이 크리스탈 팰리스전서 최저 평점을 피하지 못했다. 토트넘은 십일 일 영국 런던 셀허스트 파크에서 열린 이공일팔에 이공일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십이 라운드 원정 경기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일 대 영으로 물리쳤다. 손흥민은 일 대 영으로 앞서던 후반 이십육 분 부상자 루카스 모라를 대신해 그라운드를 밟았다. 손흥민은 후반 추가 시간 회심의 찬스를 놓쳤다. 손흥민은 시소코의 패스를 받아 수비수 한 명을 따돌리고 아크 정면에서 절호의 기회를 만들었다. 그러나 왼발 슈팅이 상대 수비수인 켈리의 구태클에 막혔다. 다수의 영국 현지 언론들은 손흥민에게 최저 평점을 매겼다. 토크스포츠는 손흥민에게 케인, 라멜라 등과 함께 팀 내 최저 평점인 오를 줬다. 매체는 교체 투입된 손흥민은 추가 시간 팀의 리드를 배로 늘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졌지만 최대한 활용할 수 없었다고 평했다. 손흥민은 풋볼 런던과 축구 전문 웹사이트인 구십민의 평점에서도 팀 내 최저인 오와 육에 그쳤다. 라멜라, 루카스 모라, 케인 등 토트넘 공격진 대부분이 혹평을 피하지 못했다. 손흥민이 후반 교체로 나와 팀의 연승에 힘을 보탰다. 손흥민은 십일 일 영국 런던의 셀허스트 파크에서 열린 이천십팔에서 이천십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십이 라운드 크리스털 팰리스와 경기의 후반 이십육 분 루카스 모라 대신 투입돼 약 이십 분간 그라운드를 누볐다. 손흥민은 투입 이후 활발한 움직임을 선보였지만 공격 포인트는 기록하지 못했다. 토트넘은 크리스털 팰리스를 일 대 영으로 꺾고 리그 이 연승을 달렸다. 토트넘의 승리를 선사하는 득점은 후반 이십일 분 나왔다. 중앙 수비수 후안 포이트는 코너킥 상황에서 해리 케인의 헤딩슛이 수비를 맞고 나오자 재차 머리로 밀어 넣어 골을 만들었다.